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카카오톡을 사용할 때 정말 편하게 쓸 수 있는 기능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대화를 하다가 위로 올라간 글에 이렇게 답장을 할 수도 있고, 대화 중에 중요해 보이는 말이나 사진 등을 따로 저장하지 않고 바로 나와의 채팅방으로 보내놓을 수도 있습니다. 또 예전에 주고받았던 대화 내용을 위로 쭉 올려서 찾지 않고 이렇게 한 번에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메시지를 입력하다가 중간에 있는 글을 수정해야 할 때 쉽게 원하는 위치에 커서를 옮길 수도 있고, 메시지를 입력하다가 실수로 지운 글자를 이렇게 한 번에 되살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기능 사용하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휴대폰을 켜서 카카오톡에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여러 명과 채팅을 할 때나 대화를 하다가 지나간 말에 답장을 할 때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기보다는 이렇게 하면 훨씬 대화를 하기 편한데요. 점심 메뉴를 물어봤던 대화를 꾹 눌러줍니다. 그럼 창이 하나 뜨는데요. 여기서 답장을 눌러줍니다. 그럼 친구가 했던 말에 대한 답장을 쓸 수 있는데요. 이렇게 메시지를 입력하고 보내기를 누르면 특정 메시지에 대한 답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특정 메시지에 대한 답장을 할 때 일일이 누르지 않아도 바로 답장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메시지를 손가락을 대고 이렇게 왼쪽으로 밀어주면 바로 답장을 보낼 수 있습니다. 글자를 입력하고 보내기를 누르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특정 메시지에 대한 답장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이 한 말을 저장해두고 나중에 확인을 해야 할 때 메시지를 꾹 누르고 복사를 한 뒤 나와의 채팅방에 들어가서 메시지 입력창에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서 사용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복사를 하거나 저장을 하지 말고 대화를 꾹 눌러줍니다. 여기서 복사 버튼이 아닌 나에게라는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나와의 채팅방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메시지가 전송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으로 사진도 이렇게 바로 보낼 수 있는데요. 사진을 손가락으로 길게 꾹 눌러줍니다. 그리고 나에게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나와의 채팅방에 이렇게 사진도 바로 전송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일이 사진 하나씩 저장해서 다시 나와의 채팅방에 보내두지 않아도 중요한 사진을 이렇게 바로 보내둘 수 있고, 저장을 해야 할 땐 사진을 누르고 내려받기 버튼을 눌러서 사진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주고받았던 대화 내용을 찾아볼 때 이렇게 쭉 위로 올려서 찾지 않아도 바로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채팅방 우측 상단에 보면 돋보기 모양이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찾고 싶은 내용을 입력해 줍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 키보드에 있는 돋보기 모양을 누르면 패키지라는 단어가 들어간 대화 내용을 모두 찾아줍니다. 하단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면 더 예전 대화를 찾아줘서 이렇게 누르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오래된 대화 내용을 찾을 때 사용하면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채팅을 입력하다가 중간에 오타가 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길게 메시지를 입력했는데 중간에 수정을 해야 하는 일이 생기면 손가락으로 오타가 있는 부분을 터치를 해서 커서를 옮기는데요. 한 번에 커서가 원하는 곳으로 이동이 되면 좋은데 이렇게 잘못 터치가 되면 여러 번 터치를 해야 합니다. 그럴 땐 키보드에 있는 띄어쓰기 버튼을 길게 눌러줍니다. 그럼 커서 이동이라는 메시지가 뜨는데요. 손가락을 떼지 말고 이 상태에서 옆이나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그럼 커서가 손가락을 움직인 방향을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데요. 한 칸씩 움직이기 때문에 쉽게 원하는 위치에 커서를 옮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렇게 메시지를 입력하다가 조금만 지우려고 했는데 이렇게 한 번에 많은 글자가 지워질 때가 있는데요. 이럴 땐 손가락 두 개를 키보드에 대고 왼쪽으로 이렇게 쓸어줍니다. 그럼 지워진 글자를 되돌릴 수 있는데요. 반대로 손가락 두 개를 키보드에 대고 오른쪽으로 쓸어주면 다시 글자가 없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글자가 통째로 사라져도 손가락 두 개를 대고 키보드를 왼쪽으로 쓸어주면 글자가 돌아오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글을 쓸 필요가 없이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카카오톡을 사용하면서 편하게 쓸 수 있는 기능 다섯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기억해두고 사용하면 좀 더 편하게 카톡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기억해두었다가 사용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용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